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후보 간의 단일화 협상이 결국 결렬됐습니다. 핵심 쟁점은 여론조사 방식, 특히 역선택 방지 조항 여부였습니다. 김문수 측은 정당 지지 여부를 묻지 않는 전국민 대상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를 제안했습니다. 반면 한덕수 측은 국민의힘 후보를 뽑는 만큼 당원 비율을 포함하고 정당 지지 여부를 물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견은 좁혀지지 않았고 구일 밤 두 번째 실무 협상도 삼십오 분 만에 결렬. 김문수 캠프 김재원 비서실장은 방식을 당에 일임하겠다고 해놓고선 일임은커녕 자기 주장만 한다며 이게 한덕수의 민낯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같은 날 의원총회를 열고 대선 후보 교체 등 모든 권한을 비대위에 위임했습니다. 사실상 후보 교체 절차에 들어간 것입니다. 김문수 측은 이에 대해 헌법과 당헌을 무시한 불법 행위라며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맞섰습니다. 단일화는 무너졌고 이제는 당이 후보를 끌어내리려는 것입니까? 민심이 아닌 당심이 움직이는 겁니까?